네, 반갑습니다. 주주멘토 문쌤입니다. 자, 오늘 두산중공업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 그 지난주였죠. 목요일, 금요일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두산중공업이 강한 상승세, 그리고 또 좋은 주가 흐름을 유지해줘서 어, 앞으로도 이제 이 주가가 계속 상승 랠리를 타려는가 보다라고 생각하신 분들께서 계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전일 미국장 증시에서도 어, 이제 반등을 하다 보니까 오늘도 시세가 좋겠다라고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 어, 반대로 이번에는 하락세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거 이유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 현재 적절한 대응 방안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진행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마찬가지로 추천주도 함께 가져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산중공업 일봉 차트인데요. 이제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또, 어, 약 백오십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다가 자, 하락세를 크게 맞이하게 되었고요. 자, V자 반동을 그려내다 싶더니 오늘 다시 한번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공매도 추이를 함께 보시면 아직 순위권에서 벗어나지 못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사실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순위권에 없던 그런 두산중공업의 네, 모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이제 금요일 날 시장 분위기 상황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갭 상승으로도 출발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어, 분봉을 놓고 보면은 이제 장 초반에 이렇게 또 잠깐 이렇게 반짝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다가 쭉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매매 동향을 함께 보면, 음, 기관 그리고 외국인들은 이 장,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이죠. 그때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상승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갭 상승까지 이렇게 또 만들어 주었는데, 자, 오늘 이렇게 또 잠정 이제 실적을, 어, 매매 동향을 함께 보시면, 자, 우리 아홉 시 이십오 분이죠. 이때 외국인과 그리고 기관계 보험 투신까지 모두 장 초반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료 집계 시간이 십사 시 사십팔 분이고요. 장 초반쯤에 이렇게 또 매도세가 나오면서 이제 또 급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반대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상승 랠리를 그대로 유지할 줄 알았더니, 어, 이렇게 또 매도세가 나오면서 실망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도 매수세가 많이 나오긴, 오랜만에 매수세가 나왔는데, 어, 이제 안타깝게도 이렇게 또 물리실 분도 당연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뭐 펀더멘탈이 훼손되거나 혹은 이제 뭐 호재, 아, 악재가 나온 건 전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최근에 모 기업인이 이제 대선을 앞두고 이 탈원전에 대한 그런 비판 같은 목소리, 그리고 에스엠알 사업에 대한 그런 호의적인 태도를 보여주어서 이 두산중공업 입장에서는 앞으로도 모멘텀이 충분히 이루어질 것으로 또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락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기관들의 이제 기관과 외인들의 갑작스러운 매도세가 이제 어느 정도 작용이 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요 메타버스나 이제 다른 쪽 창투사 관련된 그런 야놀자 관련된 그런 종목들 위주로 이 수급이 몰리다 보니까 어, 어느 정도 시세가 하락하게 된 그런 요인으로 작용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저번 영상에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두, 어, 두산중공업은 자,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상향, 어, 천천히 느릿느릿하게 가겠지만 그래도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갖춰졌다. 왜냐, 탄소 중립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현재 기술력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원전 사업은 당연히 필수적으로 위험함에도 불구하고 그 탄소 배출을 하지 않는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어, 당분간은 이 사업을 지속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원전, 이 두산중공업에 대한 그런 이제 의구심은 너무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고요. 어, 다만 이렇게 이제 충분한 모멘텀이 발생하지 않는 그런 종목에 대해서는 여러분께서 박스권을 횡보할 때 이제 가지고 놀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죠. 카카오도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자, 이십구일 날 한번 이제 조정이 있을 때 들어가라. 그리고 이 십육만 이천 원 부근 이때, 어, 다시 한번 고점에 들어갔을 때 이때 여러분께서 매도를 하시면은 충분히 수익을 실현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칠월 오일 날 다시 한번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때 다시 한번 들어가도 괜찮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여러분께서 고점을, 어, 향해서 이렇게 매도를 취하셨으면 삼 퍼센트 혹은 네, 그전에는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마찬가지로 칠월 구일 날 다시 한번 들어가셨다라고 한다면은 이때도 마찬가지로 여러분께서, 어, 이 퍼센트 혹은 삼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제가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로 그랬다라는 게 이렇게 또 나와 있습니다. 유월 이십구일 날 이렇게 십오만 삼천 원, 십오만 사천오백 원으로 매수가 잡아드리고, 자, 그렇게 하셨으면 당연히 오 퍼센트 뭐 사 퍼센트 얻어가셨을 거고, 영상 속에서도 칠월 오일 날 추천을 드렸었고, 마찬가지로 칠월 팔일 날 이렇게 또 영상 한번 추천드리면서, 어, 이렇게 카카오를 가져가 달라라고 저점 매수를 해도 괜찮겠다라고 말씀드려서 삼 퍼센트 가까이는 얻어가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 여러분께서 이런 대형주 위주의 종목들은 또 비중도 크게 크게 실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 위주로 에이치엠엠도 마찬가지죠. 이런 횡보 구간에서, 어, 가지고 놀 수 있, 있는 이런 종목들 위주로 단기적인 그런 저점과 저항선과 지지선을 확실하게 알 수 있다면은 그런 차익, 소액 차익은 충분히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카카오게임즈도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월요일날 이 단기 과열이 풀리다 보면은 잠깐 반등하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조정, 꺾일 수가 있을 것이다.
어, 실제로 제가 영상을 그때 촬영을 했었는데 약간의 조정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어, 그런 조심스러운 생각을 하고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우선은 우선적으로 이제 시세가 많이 오른 것도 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 고점이죠. 전 고점 돌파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는 그런 시세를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월요일 날 그 거래가 재개될 때 한번 조금씩 시세가 분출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지만 어, 몇 번은 이제 조정을 받을 수 있겠다. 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지금 두산중공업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물론 이제 고점에서부터 물리신 분들은 뭐 어쩔 수가 없겠지만 만약 지금 횡보 구간에서 이런 단기적인 차익을 충분히 얻어가실 수 있다라는 점은 여러분께서 이제 기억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그 밖에도 제가 여러 가지 추천주를 함께 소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추천주들 함께 참고하시면서 지금까지 손실 본 그런 내역에 대해서는 어, 메꿀 수 있다라는 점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이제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대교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뭐 오늘 휴네시온과 영풍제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거는 매수가내로 못 들어왔습니다. 요거는 제가 죄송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하지만 매수가내로 못 들어왔기 때문에 전혀 손실을 보지 않았다는 점, 그 부분은 여러분께서 괜찮게 생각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줌인터넷, 부스타 같은 경우도 십육 퍼센트, 칠 퍼센트, 카카오게임즈도 제가 추천을 드렸었죠. 사십오 퍼센트까지 수익 보신 분들 당연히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종목을 한번 추천드려봤었는데 당연히 오늘도 제가 총, 어, 종목을 추천을 드려야겠죠. 아, 코리아 에셋 투자증권 한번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 어, 매수가 밴드는 이제 만 사천삼백 원과 만 사천칠백 원으로 한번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뭐 부스타나 줌 인터넷과 마찬가지로 그 이 급등 후에 이 박스권을 모두 횡보할 수 있는 이 시세를 모두 돌파할 수 있는 이런 급등 신호 후에 조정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물론 이제 급등이 한 두 번 정도 있긴 했지만요. 하지만 이렇게 조정이 있는 후에 충분히 매수가 밴드 내로 들어왔을 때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단기적인 시세를 충분히 노릴 수 있다라는 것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코리아 에셋 함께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충분히 매수가 내로 들어오면은 여러분께서 단기 차익은 노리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도 제가 한 달 전에 추천드렸는데 이때부터 여러분께서 챙겨가셨으면 분명히 이십 퍼센트까지는 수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 큰 건 바라지 않고요. 여러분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해주시면은 아, 이런 종목도 함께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뭐 댓글도 가능하시면은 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유튜브 영상에는 따로 안 드리지만 그래도 브이아이피방 회원분들께는 이렇게 또 추천주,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포스코 케미칼 십오만 이천 원, 이렇게 십오만 사천오백 원으로 매수가를 잡아드리고 오늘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포스코 케미칼 십육만 천오백 원까지 이렇게 또 시세가 분출되게 되었습니다. 이것만 하더라도 여러분께서 큰 시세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까지는 얻어가실 수가 있는 거니까, 모멘텀이 없는 그런 이제 종목에 대해서는 여러분 횡보 구간에서 그렇게 자유자재로 놓으시길 바라겠고요. 이런 모멘텀이 충분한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큰 시세까지 얻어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 한 번 더 공부하시면서 종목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달 전이면 이렇게 시세 얻어가실 수 있다는 거. 자, 이렇게 한번 네, 어, 종목 추천을 드려봤고, 어, 두산중공업은 여기까지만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리뷰를 해드려보도록 하고요. 어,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셔야지 다음 영상에서 리뷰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